안녕하세요. 6월 28일 수익 영상입니다. 오늘의 수익 영상은 새벽의 타이밍을 보고 하락 구간의 기회를 보고 상승에 관한 투자로 해보았습니다. 총 15분 작업을 하였고 마지막에 큰 상승 후 하락 타이밍에 맞춰 매도를 하여 수익을 창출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럼 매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의 특이점을 살펴보면은 알 수 있듯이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그 말은 큰 상승의 기회가 한 번, 두 번 정도로 적을 거란 예측을 하며 마지막 타이밍을 잡고서 수익이 발생하면 더 이상 미련 없이 빠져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하락이지만 걱정을 안 하는 것은 충분한 시드와 저항이 있고 아래꼬리가 많기에 상승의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이 점은 제가 충분히 영상에 설명드렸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공부하기 2탄 영상과 필승 기법만 보셔도 누구나 예측 가능합니다. 영상에서도 나오듯이 급상승에 올랐습니다. 예상으론 두 번째 상승 봉우리까지는 충분히 예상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줄고 아래 꼬리봉이 없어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바로 하락으로 들어서면 타이밍에 맞춰서 바로 미련 없이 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직 두 번째 꼬리봉보다는 낮으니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꼬리가 있는 것으로 보면 아직 더 가능할 듯 하네요. 두 번째 꼬리봉을 넘었고 영상에서 보이듯이 봉들이 연속으로 급상승만 계속됩니다. 이런 경우 하락이 바로 비치면 빼도록 하겠습니다. 미련이 급하락으로 큰 피해를 발생시키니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28일 수익은 15분에 2200만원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듯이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선물은 도박이 아닙니다. 전략적으로 패턴을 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투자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좋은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